오케이 오케이. 자, 친구들, 자, 이번에 또 우리 무과금 왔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슈퍼환생 여덟 번째 끝났고 이제는 무과금의 한계, 과연 이번 주는 어딘지 뭐 이런 거 좀 실험할 수 있을 정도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자, 일단 어쨌든지 남은 환생 가능한 데까지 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육 초, 아, 자, 이쪽 서주고 삼, 이, 일, 오케이. 자, 스타트. 수락 누르고, 자, 수락 누르면서 앞으로 가주면은 등급. 자, 여기서 환생을 진행해주고, 아, 자, 가봅시다. 다크선 사무라이 레전드 이번에, 자, 달려가지고 여기서 판매하면은 당황하지 말고 허리띠 구매, 그 다음에 달려가지고 검 구매 누르고 훈련하면서 허리띠 눌러주고 미리, 그 다음에 또 검 구매 누르고, 그 다음에 허리띠 또 눌러주고, 이번에 오시다니 구매. 자, 가줍시다. 자, 요번에도 역시나 허리띠 구매, 항상 시간 체크하고, 검 또 허리띠 구매, 그 다음에 또 검 구매 한 번 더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거 허리띠 눌러주고 판매하면은 오시다니 구매. 어, 이십육 초 하나 더 할 수 있겠네요. 어, 허리띠 구매, 검 구매, 허리띠 구매. 이십일 초인데 멈췄고 렉 때문에. 자, 십육 초, 십오 초 허리띠 구매. 오케이 해주고 환생. 아, 이제 오시단이네요. 더 많이 사야겠네. 이제 앞으로는 아, 뭐라 그래야 돼, 우리 환생 버그 쓰고 그 다음에 환생 한 여기 내려와서 한 두 개만 하는 게 적당한 것 같아. 이제 어, 괜히 또 욕심냈다가 그 점프 다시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이 와버리니까. 자, 일단 훈련합시다. 자, 일단은 쑥쑥쑥쑥쑥쑥 다 구매, 무기도 구매, 훈련. 야, 그래도 드래곤 폰까지 왔네. 무과금 무리 없이. 이 정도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음번에 보통 영상 이거 한 십오 분씩 하니까는 다음번에 잘하면 이제 한 개 어디쯤이 아니다 아니다. 어, 마지막 섬까지 가야죠. 어, 그래야지 아이스가 있지. <laughs> 여기서 실험하기는 좀 그렇죠. 어, 마지막 섬 가서 실험을 해야지. 어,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다음번에는 점프하는 일만 남았네요. 어, 점프를 겁나게 해야겠어. 자, 와이제트큐 어디 보자. 드래곤 에볼로 홈 쓰리 포 파이브. 다음번에 파이브까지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렉트론가? 어, 그 다음에 일렉트로 같은데. 잠깐 확실하게 한 번 더 확인. 어, 구매되고, 자, 스킬 와서 점프 구매하고, 상자 좀 먹자. 꿀꺽. 아, 여기 상자는 별거 아니잖아. 내려가볼까? 자, 사십 초 남았는데 내려가면은 수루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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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여기 도지요. <laughs> 저 안 나와. Coming soon. 어, 백날 coming soon이야. 요번에는 아, 골든섬. 아, 골든섬 먹고 복귀해야겠네요. 자, 먹어주고 칠백십칠 에스피 쑥 들어가고, 자, 갑시다. 여기로. 사이버네틱 레전드섬 팔 초, 칠 초. 당황하지 않고 여기 딱 서서 어, 된 것 같고, 자, 일단 다른 캐릭터 먼저 들어가지고 수락 누르고 앞으로 들어가고 구매. 자, 훈련 가자. 자, 오케이. 자, 오십팔 초 구매. 무기 구매. 욕심내지 말고 두 개만 하자. 두 개만. 두 개만 가자. 두 개만. 구매. 허리띠 구매. 검 한 번 더 구매. C단위 구매. 사십이 초 남았고, 오, 잘하면 세 개 되겠는데 여기 또? 빨리만 하면 될 수도 있겠는데? 아니야, 아슬아슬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욕심을 버려야 돼. 아니야, 할까? 욕심을 버려야 돼. 해야 되나? 욕심을 버려야 되나? 해야 되나? 구매. 오! 가능할 것 같아. 어, 허리띠. 검 구매. 허리띠. 일단 검 눌러주고, 허리띠. 검 한 번만 더. 그 다음에 허리띠 한 번 더. 그 다음에 등급 환생. 와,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사이버. 어쨌든지 여기 환생 버그 쓰고 아래 내려가서 세 개 간신히 했네요. 어. 자, 그 다음번에는 진짜 어, 두 개씩 한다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되겠고. 어, 근데 아직도 여기 섬에서 무리 없이 되네요. 무과금인데. 더 올라갈 필요가 없네, 아직은. 허리띠가 받쳐주는데? 자, 판매해주고, 허리띠 구매하고, 검 구매하고, 쑥쑥쑥쑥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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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허리띠 구매, 검 구매. 과연 무과금의 한계는 어디 있지? 쓱쓱쓱쓱 검 구매. 씨제이엑스. 어, 일단 다음 것도 뭐 무리 없이 되네요. 되고, 자, 삼, 육, 구, 십이, 십오. 아, 굉장히 많이 남았구나. 어. 한 열여섯 개 남았네. 열여섯 개에서 열일곱 개? 어, 엄청 많이 남았는데? 자, 일단은 여기서 한번 떨어져서 또 상자 먹으러 갑시다. 자, 일단 떨어져 주자. 가자! 잠깐만, 선 언락이? 어, 풀렸죠? 쑥, 오십이 초, 오십 초. 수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사실 아래 거는 크게 뭐 카르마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의미가 없고 위로 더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멈춰. 오, 점프 하나밖에 없어. 어, 이런 실수. <laughs> 점프가 없이 떨어졌네. 어. 자, 그럼 우리 가서 다시 가서 환생 준비나 합시다. 자, 이쪽 와주고, 오케이. 자, 스토어 가서 딱 서주고, 딱 서주고, 십사 초, 십삼 초, 십이 초. 그래, 이번에는 세 개는 무리일 거야. 아래 내려가서 두 개만 해도 충분한 거야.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출발. 수락. 수락하면서 들어가지고 환생 됐고, 오케이. 다음 Shadow Chaos Assassin 달려라 H 가자. 자, 육십 초 남았습니다. 자, 훈련해주고 허리띠 구매하고 검 구매하고 검 구매함과 동시에 허리띠 또 구매하고 그 다음에 또 검을 순식간에 구매하는 척 하면서 또 허리띠 구매하고 그 다음에 또 검을 구매 누르고 그 다음에 허리띠 구매 눌러주고 이번에 판매가 되면은 환생이 되겠지? 어, 됐고요. 자, 여기서 또 아, 아 그래, 두 개만 하자. 지금 삼십팔 초. 어, 굉장히 애매하다. 허리띠 구매, 검 구매, 허리띠 구매, 검 구매, 허리띠 구매, 검 구매. 어, 티알브이 됐는데? 어, 뭐 된 거 아닌가? 어, 됐고요. 십구 초. 아, 이십 초에 하나씩 하는데 이거 이러면 아슬아슬한데? 십삼 초. 칠. 아, 티알브이, 아, 티알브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티알브이. 어디 보자, 잠깐만. 뭔가, 뭔가 좀 한 개 다다른 것 같은 느낌인데? 허리띠. 아, 저 허리띠 거의 맥시멈인가? 잠깐만, 일단 봐야겠는데? 허리띠 구매. 검 구매. 훈련하면은, 아, 맥시멈 아니네요. 아, 허리띠가 걸렸네. 구십 씨 제이, 어? 엄청 많이 필요한데? 어, 자, 이번에는, 어, 점프하고 올라가서 이번 마무리 합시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스킬 구매하고, 어, 올라갑시다. 자, 올라가면 아마 십오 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가자. 하나, 둘, 셋. 다음 편 환생을 위해서 미리 올라가자. 자, 올라가지고, 오케이. 자, 올라가고, 빨려 들어가 버렸고. <laughs> 섬 이제 한 두 개 남은 건가? 아닌가? 마지막 섬인가 저희가? 어, 하나 더 남았네. 어.
세 개 남았나? 두 개 남았나? 자, 안 빨려 들어가기 위해서 좀 빠르게 점프했었고 방금은. 어, 섬 굉장히 가까운데 여러분들? 어. 금방인데 여긴? 삼십 초? 뭐야, 잘하면 올라가서 환생하겠는데? 사. 안전하게 여기 밟은 다음에 살짝 쿵 올라가지고 십육 초. 오, 되겠는데? 올라왔네요. 굉장히 짧네 섬이 여기는. 자, 일단은 됐고요. 자, 내려갑. 환생 되나? 음, 되고. 자, 갑시다. 오, 되네요. 굉장히 짧네요 여긴 섬이. 사, 삼, 이, 일. 수락. 수락 누르고 앞으로 가서 환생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훈련하면서 가줍시다. 어, 다행히 그래도 올라가서 됐네요. 굉장히 섬이 짧아갖고 좋았네 이번에. 역시나 두 개만 어, 환생 목표로 합시다. 지금 뭔가 굉장히 오래 걸리고 허리띠도 제한이 걸려갖고, 어, 섬 올라갔으니까 제한 풀렸지? 구매 에스피 씨 검 구매, 허리띠 구매, 큐티유 구매. 다음 제네시스 마스터. 어, 다음이 그거네. 마지막 슈퍼 환생회 때 찍었던 거 훈련해주고, 검 구매해주고, 오케이. 구매 구매, 티알브이. 아이, 십구 초 남았고. 오! 와, 됐네요. 어, 됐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멈추자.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 무기가, 어, 아직도 많이 남았네요. 엑스큐알 다음 등급. 자, 이일 완료하고 올라가지고 언락 풀어주고, 어, 시간 남았는데 섬 하나 더 올라갑시다. 어. 섬 더 하나 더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슉. 검 구매, 허리띠 구매, 검 구매, 허리띠 구매, 검 구매, 허리띠 구매, 어, 검 구매. 아, 이쯤 되면 된 것 같죠? 된 것 같고, 점프 구매해주고, 환생 수치는 안 됐고. 자, 점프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짧았으면 좋겠다. 오, 섬이 하나 더 있네. 저기 아, 올라가고 또. 어, 여기 밟아야겠다. 칠, 육, 오. 자, 올라가자. 가지야. 십사, 십구. 어, 이번에 점프. 와, 씨, 구름이 별로 없는데?
뭔가 거리는 짧은 것 같긴 한데 구름이 많진 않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밟아주고, 아, 옆에 거 밟아야겠다. 됐다. 자, 올라가자. 거의 이것들만 밟고 올라가라 뭐 이런 의미인데, 이 외엔 구름이 없다 <laughs> 뭐 이런 의미인데, 자, 이쪽 가지고 순서대로 밟아라. 쑥. 이십 초 남았고, 어, 이번 거는 뭐 안 될 것 같네요. 섬 올라가고, 어차피 뭐라 해야 되지, 코인도 충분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도전. 여기 두 배. 자, 일단은 안 되면 말고, 검 구매, 허리띠 구매, 훈련. 자, 요번에 어디 보자. 자, 일단은 수락. 수락하고 앞으로. 아, 수락을 못 눌렀어. <laughs> 아, 수락을 못 눌렀어. 아, 뭔가 아쉬운데 훈련 수치는 된지도 모르겠어. 확인도 안 했어요, 여러분들. 어. 아, 수치는 됐네, 훈련 수치는. 자, 어쨌든 이제, 자, 여기까지 하는데, 어, 칼 겁나 멋있는데, 이거? <laughs> 우연히 치킨 칼인데? 자, 어쨌든지 이번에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자, 이제 어, max까지는 뭐 못 찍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한계치를 볼 수 있을 근처는 온 것 같아요. 어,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가 아니고 한 편 더 나갔는데, 어, 빠르게 또 환생하는 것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일단은 여기까지. 우와, 섬 하나 남았다. 에테르 창세기 마스터 닌자 뿅.